저 안녕하십니까, 각하.
어, 어, 어? 뭐라고? 음, 음, 음.
예, 전 이반 일리치 체르비아코프라고 합니다. 이렇게 만나게 돼서 큰 영광입니다, 각하.
내가 자네를 알던가?
아, 전 장관님께서 담당하고 계시는 공원관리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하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 셈이시죠. 저 수풀과 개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아, 그래.
예.
계속 수고하게.
예.
그 숯불을 잘 가꿔줘.
예, 예, 알겠습니다, 각하. 예. <laughs> 저 각하, 제 아내가 인사를 드리고 싶어 하는데요. 제, 제 아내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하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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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디 각하 오늘 사모님은 안 보이십니다. 예.
음, 일 있어. 혼자 왔네.
아, 예, 예. 저 각하 공연 구경 잘 하십시오.
아, 그러려고 하는 중이지 않나.
예.
아, 아, 아,
아, 제, 죄송합니다, 카카. 이거 죽을 죄를 졌습니다. 어떡하죠?
아이씨, 아이, 아이, 괜찮아. 걱정 마. 별거 아니니까.
아, 이거 별거 아니라뇨. 제가 정말 정말 죽을 죄를 졌습니다. 저, 제가 닦아드릴까요, 어떻게?
왜, 왜 이렇게 호들갑인가? 괜찮다니까. 걱정 말라고. 에이.
제, 제가 어째 어떻게 걱정 안 할 수가 있습니까? 이야말로 용서받지 못할 죄죠. 저거 좀 닦아드리겠습니다.
그만. 됐어.
예, 예, 예.
됐다고.
하지만 제 침이 각하의 머리에 온통 침투성인데요. 정말 이거 불행하고 비극적인 실수입니다, 각하. 그놈의 재채기가 갑자기 튀어나왔습니다. 제가 잡아보려고 했는데 뭐 콧방으로 튀어나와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예, 예. 저 각하, 제가 감기에 걸려서 그런 건 아니니까 옮을까봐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예. 아마 콧구멍에 먼지가 들어갔나 봅니다. 죄송합니다.
아, 연극 참 정말 재밌구만. 음.
네, 장관님 정말 연극 재밌었어요.
아, 예, 예.
예.
재밌습니다. 음.
실례합니다, 각하. 이거 죄송합니다. 별자가 예 떨어졌습니다. 예, 예, 예.
아,
저 조금 전에 재채기했던 칠레대 커피입니다.
아, 그래.
이 바깥의 날씨도 차가운데 저 때문에 감기라도 걸리실까 걱정이 돼서 그렇습니다. 괜찮으시죠?
아, 아직도 그 걱정인가?
죄송합니다. 예.
이보게, 그건 뭐 우연한 일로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 자, 자, 그런 건 얼른 잊어버리고.
예.
아, 그래. 이 연극은 어떤가? 아, 정말 재밌는데 말이야. 안 그래?
재밌었다고요? 예, 사실입니다. 몇 년 만에 웃어보는 것 같았습니다.
어, 그래.
<laughs> 예, 예.
그래. 어느 대목이 그렇게 재밌던가?
어느 대목이라고요? 제가 재채기 한 것 때문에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각하. 죽을 죄를 졌습니다.
아하, 그거 참 잊어버리라니까 그러네.
죄송합니다.
음, 에이, 이거 비가 올 것 같은데 또 머리가 젖었다.
죄송.
감기라도 들면 음, 서둘러야겠어. 자, 음, 음.
안녕히 가십시오. 제, 죄송합니다, 각하.
난 드디어 망했구나, 망했어. 내일 아침이면 아마 모가지일 거야. 적어도 지금이라고는 숲을가에서 그 초라한 잡초가로 쫓겨날 거야. 참.
이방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뭐라고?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요. 그 갑자기 일어난 재채기쯤 장관님 벌써 잊고 계실 거예요.
그래? 당신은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약간은 걱정이에요.
아, 아니, 장관님께 뭐라도 선물을 해야 되나? 집에 있는 터키 타월이라도 하나 선물할까? 아니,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긴다? 에이, 쟤를 이놈의 여가 구경하러 뭐하러 왔지? 그래, 괜시리 뻐기느라고 탁석에 앉지 말고 그냥 일, 낮은 계급 사람답게 일반석에 앉을 걸 그랬어. 그리고 우리는 평범하게 제 책임하면서 사는 사람들 아니야. 참.
자, 자, 이제 그만해요.
가만있어 봐. 내가 장관님을 직접 찾아뵙고 말씀을 드려볼까? 아주 예의 바르면서 정직하면서 그리고 효과적이면서도 매력적으로 말씀하면 장관님도 별수 없이 용서하실 거야.
그랬다가 다 잊고 계신 장관님을 다시 생각나게 해주는 건 어쩌려고요.
아니야, 난 신사야. 점잖은 신사라면 신사다운 행동을 해야지. 바로 그거야.
어, 끝난 거예요.
자, 다음 사람.
어이구, 전 마지막 사람입니다, 카카.
어, 좋아.
그래, 마지막 사람. 음.
저, 접니다, 각하.
그래, 뭘 탄원하러 왔나?
아, 전 탄원하러 온 게 아닙니다. 탄원할 게 없으니까요. <laughs>
그럼 뭐야, 내 시간을 낭비하러 온 건가?
아, 저를 잘 못 알아보시는군요. 저 저녁에 각하님께 아주 폭발적인 상황을 만든 사람입니다. 제가 각하께 큰 실수를 했지 않습니까? 예.
뭐라고? 이거, 이거 무슨 얘기야?
아, 제가 재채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각하님께 콧물과 침을 묻혔고요. 예, 예.
아, 그래? 그런데 왜 여길 왔지? 아, 내가 뭐 감기라도 들었나 확인하려고?
아, 아닙니다. 전 용서를 빌러 왔습니다. 제가 한 그 재채기 속에는 어떠한 뭐, 뭐 정치적 사회적 동기도 없고요. 어떤 뭐 적이나 폭력도 없는 아주 순수한 신께서 내리신 행동이었습니다. 정말이지 그날 이 제 코가 생겨난 날을 저주합니다. 이 뭐 나 제 코를 아야, 아야 용서하시되 저, 저 몸뚱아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 뒤에 저, 저 코를 저 심야로 유배를 보내시더라도 저를 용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각하 용서를 빕니다. 예.
이봐, 내 말 잘 듣게.
예.
난 그 자네 코에 대해서 조금도 유감이 없어요. 자네 코 같은 그런 한심한 일에 신경 쓸 새 없이 내가 바쁜 사람이라고.
예.
자, 집으로 가서 목욕이나 하게. 뜨끈한 물로. 아, 아, 찬물이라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제발 그따위로 이, 날 못 살게 굴지 말라고. 어? 그 자네 아니라도 오늘 탄원하러 온 것들이 별의별 얘기를 다 떠들고 가서 나 자네 따위 한심한 일에 신경 쓸 정신이 없어요. 아, 이거 참 골치 아파서 뭐.
예.
아이.
감사합니다, 각하. 감사합니다. 신의 축복이 각하와 사모님과 온 가족에 넘치시길, 그리고 나날이 행복하시고 밤은 나보다도 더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예, 어, 각하가 아침에 그 창문 밖에는 새들이 날아와 지지배며 노래 부르고, 그리고 아침에 드시는 모닝커피는 아주 진하고 향기롭기를 빕니다. <laughs> 아메리카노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laughs> 어, 각하의 의자도 숭배합니다. 각하가 앉으신 그 바지도 숭배합니다. 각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각하. <laughs> 아유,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살았습니다. <laughs> 아, 아, 근데 좀 기분이 좀 이상하네. 좀 이상하잖아. 혹시 내가 설마 아주 내가 잔인한 거, 아주 형편없는 농담의 대상이 돼서 놀림을 당한 건 아니야? 아니, 벌 줄 생각도 없으면서 왜 나한테 그렇게 막 무시하고 막, 막 대한 거야? 설마 그날 당한 행동에 화가 나서 나한테 빈정댄 거야?
무시, 저기, 저기요, 저 무시당한 건 맞나요? 말씀 좀 해주세요. 아니라고요? 이, 이게 뭐죠? 이게라고요? 저 무시 당한 것 같은데요? 아니요, 지금 무시한 겁니다, 이건. 몹시 화가 나는데. 여보, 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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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뭐, 튀어나와.
네?
나 무시당했어. 나 모욕을 당했다고.
아니 무시를 당해요? 아니 도대체 누가요?
누구냐고?
누가?
그,
도대체 당신같이 정답고 친절한 사람을 무시하고 모욕을 준단 말이에요?
누구냐고? 그 우라질로프 아니지. 브라실로프 그 장관이 그랬어.
아니 뭐라 그랬게요?
앞등 같은 애라고. 그런 교만 수법으로 날 어, 농락하다니. 하마터면 내가 까박 속어 내가 가볼 뻔했다니까? 그래, 그런 교묘한 수법으로 장관까지 올라갔을 거야. 그 모든 게 다 계획적이었어. 내가 찾아와서 용서하도록 빌도록 받는 거고, 난 그걸 모르고 그냥 무시당한 바보꼴이 된 거고. 참, 자.
당신을 무시했단 말이에요?
당장 가서 얘기하겠어. 하루 계급의 의견을 얘기해주겠다 그래. 그래. 뭐 이 세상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고, 뭐 어떤 나라에 어떤 색깔 어떤 종교 가진 사람도 다른 사람에게 재채기할 수 있는 거라고. 그래, 무시당한 건 내가 아니라 장관이라고.
음. 자, 마지막 사람. 응? 자넨 뭐야?
뭐, 뭐냐뇨? 절 모르시겠습니까? 절 얼굴을 보십시오. 예, 접니다. 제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다, 다시 왔다고? 아니, 누, 누구지? 응?
전 이반 일리치 체르디아코프입니다. 장관님 말씀대로 뭐 집으로 돌아가긴 했지만 돈물이나 찬물이나 모욕은 안 했습니다.
아, 이 지저분한 놈 누가 니라고 그랬어? 자네 도대체 뭐냐? 응?
뭐, 뭐냐고요?
제가 누구냐 이건가요? 예, 뭐 장관님처럼 그렇게 큰 책상 뒤에 앉으셔가지고 그렇게 질문하실 수 있는데요. 뭐 장관이라는 높은 자리에 계시니까 뭐 저 같은 말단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 장관님 말씀속에는 세상에는 평등이란 없다. 그런 뜻이 있어서 사람에게는 명령하는 사람 따로 있고 복종하는 사람 따로 있고 또 뭐 절하는 사람 따로 있고 절 받는 사람 뭐 있는 게 당연하다. 그래서 누군가는 무시당해도 되고 누구는 뭐 그냥 모욕당해도 아, 뭐 아무, 아무렇지도 않다. 뭐 그렇게 그래서 뭐 그렇게 쉽게 저한테 얘기하시는 겁니다. 자네 뭐냐 하고 말씀하시죠.
너 무슨 헛소리야? 거기서 바보 같은 소리 지끄리지 말고 용건이나 빨리 말해.
예, 예, 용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 재채기 한 것을 사과드리러 왔습니다. 저번에 확실하게 용서를 받았는지 몰라서 각하 저는 정말 일부러 그렇게 하신 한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기침을 재채기를 한 겁니다. 역시 예, 예,
나가! 당장 꺼져! 난 내 놈 낯짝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 나 이 한 번만 더 이런 쌍판태기가 내 눈앞에 어른거렸다가는 진짜 멀리 시, 시, 시베리아로 이별해 보내겠어.
예, 예, 예,
가만 있어보자. 너, 너 이름이 뭐라 그랬지?
예, 예, 예. 저는 예, 이반 일치 천리대학 아씨!
아이, 이 새끼, 이 새끼 둥거기 같은 놈.
죄송합니다, 각하. 죄송합니다, 각하.
아니, 고추기 벌레 같은 놈. 아, 아니, 벌레만도 못한 놈. 바퀴벌레 사체에다 여러 개 살 같은 놈. 이게 구덩이 주사 같은 놈. 넌 먼지 같은 놈이야. 아니야, 넌 먼지만도 못해. 넌 먼지도 아니야. 넌 아무것도 아니라고. 알아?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 그치?